자, 반갑습니다. 유튜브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제발 이클립스로의 클변을 멈춰주십시오. 이클립스 클변 멈춰 긴급 영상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이클립스로 클변을 하셔가지고 정말 피똥을 싸는 그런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월드보스 딜량이 거의 커세어급이랍니다. 저도 지금 원래 어, 상위권이었는데 많이 떨어졌고 지금 많은 분들도 백 등 하시던 분들이 뭐 오백 등, 육백 등 이렇게 지금 말도 안 되게 지금 딜량이 낮다 이렇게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캐릭 자체가 딜량이 낮은 건지 아니면은 이게 버그 때문에 뭐 스킬이 뭐 삑이 나는 건지 이런 걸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로서는 굉장히 딜량이 낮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사냥 같은 경우도 한 방 한 방 지금 빠르게 잡는 그런 이제 어, 속도는 빠른데 약간 고투력으로 가게 되면은 뭐 버서커보다 느리다 뭐 이런 말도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 클변하지 마시고 아직 클변권 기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뭐 다음 주에 에이에스라든지 최종 리뷰를 보고 꼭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요. 일 차 리뷰 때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아, 소-, 스킬 속도가 굉장히 빨라가지고 아, 월드보스 딜이 좋을 것 같다. 정말 농담 아니고 제가 싸대기 때리겠습니다. 예, 정말 말도 안 되는 예, 예상이었고요. 실제로 해봤는데 이렇게 쓰레기가 없어요. 제발 그 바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스킬 트리는 그대로 쓰셔도 됩니다. 사냥이랑 월드보스 뭐 이런 거 다 스킬 트리 그대로 쓰셔도 되는데 예, 평가가 일단 안 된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확실하게 오늘도 하나 알려드릴 거 뭐냐면은 이번 신캐릭은 쿠노이치입니다. 쿠노이치 개사기 끝.